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 안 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할아버지 구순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laughs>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저 기롱이에요. 구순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비록 찾아뵙지 못했지만 다음에 시간이 되면 길석이랑 같이 놀러 갈게요, 할아버지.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할아버지, 구순을 축하드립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그 자리에는 참석하지 못하지만 정말 마음만으로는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고 할아버지 구순을 정말 축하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저희의 곁을 지켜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아버지의 구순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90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할아버지가 동현이의 할아버지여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할아버지 건강하시고요. 만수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세상이.